안녕하세요, 찰리입니다. 오늘은 구글 상위 노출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톱3라고 돼 있는데 이거 말고도 상위 노출 전략은 굉장히 많아요. 뭐 지난번에 backlink 말씀도 드렸는데 굉장히 많긴 한데 오늘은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말씀 안 드린 내용이 있어서 아마 톱3라고 제가 썼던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톱3지 무조건 이게 톱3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또 나중에 혹시나 화내시는 분들이 계실까 봐요. 가끔 이런 전략 같은 거 하면 네가 아는 것만 해놓고 뭐 톱5라고 그러냐 톱7이라 그러냐 막 그런 식으로 컴플레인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냥 제 생각이 그런 거예요. <laughs> 너무 뭐라고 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첫 번째는 GMB라고 하는 거예요. GMB는 구글 마이 비즈니스의 약자입니다. 여기 구글 마이 비즈니스라고 페이지가 있어요. 거기로 가서 등록을 하신 다음에 그 주소랑 상호명이나 이런 거를 이제 다 입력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검색 결과상에 여기 이렇게 가게들 있죠. 이게 아마 제가 강남 맛집으로 검색한 건데 최상단에 여기 이제 검색 칸이 있고 바로 아래 이렇게 이게 GMB 박스라고 보통 부르는데 상단 박스인가 무슨 이렇게 무슨 박스라고 불러요. 그럼 여기 지도랑 같이 가게 이름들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 GMB 안에서도 상위 랭킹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거는 뭐 여기 내용이랑 좀 다르니까. 근데 요 박스가 사실 organic 그 SERP result가 이 아래 나오거든요. 그래서 1위가 여기 있고 이 박스가 더 상단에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아마존 PL 할 때 보면 아마존 PL 하게 되면 내가 특정 키워드에 대해서 indexing이 돼도 거기에 대해서 클릭이나 뭐 판매 이력이 없으면 그 키워드 검색에서 맨 마지막 페이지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근데 이 GMB를 쓰면 첫 번째 페이지로 올라올 수 있다. 그래서 여기 top ranking 시키는데 좀 요즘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로컬 검색을 좀 구글에서 뭐라 해야 돼, 좀 푸시하고 있다 보니까 <clears throat> 그런 의미에서도 좀 많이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오프라인 비즈니스가 있는 분도 괜찮고 온라인 비즈니스가 있는 분도 괜찮아요. 근데 구글 마이 비즈니스는 한 가지 단점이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요즘은 이렇게 되려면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여기 인증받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주소로 그걸 뭐라 하지? 아무튼 우편을 하나 보내요. 그 우편 엽서 같은 걸 보내요. 그러면 그거를 받아서 거기에 있는 코드를 여기다 넣든지 아니면 핸드폰 번호로 이렇게 하든지 해야 되는데 이거를 모든 지역마다 할 수가 없으니까 약간 한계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온라인에 하시는 분들도 사실 거기에 실제로 물리적인 가게가 없으면 이 등록하는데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얘네들이 그냥 등록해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을 써가지고 왜 구글 그 Street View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확인하면서 이 가게가 있는지 없는지를 봐요. 그래서 없으면 취소시켜버리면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좀 한계점이 있긴 합니다. 특히나 이 구글에서 검색해 보시면 알겠지만 모든 키워드마다 이 구글 마이 비즈니스 박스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고요. 이 영상이랑 딸려있는 제 미디엄 글을 보시면 GMB 설정 어떻게 하는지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든 지역, 모든 키워드가 다 가능한 건 아니지만 혹시라도 내 키워드랑 내 지역이 가능한 게 있으면 무조건 상단에 노출시킬 수 있는 가장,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GMB 상단 노출, 이 안에서도 상위 노출 알고리즘이 있기 때문에 GMB 상단 노출을 해주는 업체들이 미국에서는 되게 많이 생겼거든요. 그 효과가 어느 정도인지는 저도 미국의 비즈니스가 없어서 테스트는 안 해봤지만 그 많이 생긴 것만 봐도 확실히 효과가 있다라는 반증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구글 마이 비즈니스였습니다. 두 번째는 유튜브인데요. 유튜브는 제 채널에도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리고 또 웨비나도 한 적이 있어요. 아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지만, 근데 아무 관심을 받지 못하고 쓸쓸히 <laughs> 살았습니다. <laughs> 별로 관심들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때는 유튜브가 이렇게 요즘처럼 활발하지 않아서 그랬을 것도 있지만 유튜브를 그렇게 쓸 수 있다고 생각을 못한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사라졌는데, 유튜브야말로 잘 쓰면 무제한으로 상위 노출 시킬 수 있는 그런 것 중 하나거든요. 물론 이제 <clears throat> 잘못해가지고 너무 남용을 하게 되면은 계정 자체가 정지되긴 하지만 그래도 바로 이제 살릴 수 있는 방법도 많고 해서 되게 좋은 방법이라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쨌든 뭐 지금 현재 제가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진 않지만 똑같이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한번 예전 제 영상을 보시면 되고요. 유튜브는 전 세계 2위의 사이트고 또 요즘 전 세계 2위의 검색 엔진이라고 하죠. 그 구글, 빙, 야후의 3대 검색 엔진과 비교해서 빙과 야후는 확실하게 제쳤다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우리 일반적으로 하는 행태를 봐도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네이버에다 검색하는 분들도 있지만 네이버는 영상으로 이렇게 설명을 안 해주잖아요. 근데 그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면 누군가 이렇게 영상으로 하나하나 설명을 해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점점 점점 많이 찾고 있는 것 같고, 특히나 나이가 어릴수록 유튜브를 통해서 검색을 해서 뭔가 이렇게 정보를 얻어가는 행태가 점점 뚜렷해지는 것 같아요. 근데 그 행태가 이제 점점 나이 많은 세대로도 약간 번지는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유튜브가 구글의 자회사인 건 대부분 다 알고 계시는 거기 때문에 구글 상위 노출에 엄청나게 유리한 고지에 있습니다. 그래서 상위 노출이 가능하다는 건 확실한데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좀 약간 오해하시는 게 구글이랑 유튜브랑 알고리즘이 달라요. 그래서 요게 가장 핵심이 될 거예요. 여기 보시면 아마존 코리아라는 키워드로 유튜브에서 검색했을 때 나오는 결과값이 이렇게 4개가 있고, 아마존 코리아로 구글에서 검색하는 그 결과값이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보면 잘 안 보이니까 첫 번째로 아마존 그 코리아의 글로벌 셀링 채널이 나와요, 유튜브에서는. 그 다음에 여기 제 경쟁자이신 그 되게 대단하신 분이더라고요. 에 뭐라는 강사님 영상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제가 나오고요. <laughs> 아마존 코리아에 나와서 되게 기쁜 것 같아요. 아무튼 제가 나오고, 세 번째가 저고, 네 번째 이분은 아마존 코리아 입사 관련한 뭐 영상 찍으신 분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굳이 따지자면 아마존 코리아라고 하는 키워드에 대해서 이 키워드 갖고 있는 의미가 잘 뭔지 모르는 상태에서 무조건 view가 많거나 아니면 그 참여도가 많거나 아니면 쉐어가 많거나 이런 것들만 순서대로 내보내는 게 유튜브라고 하면, 구글에서는 아마존 코리아에 대한 컨텐츠와 여기 이제 비디오 영역이 있는데 이 비디오 영역에는 여기 있는 것들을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이 비디오 영역도 사실 저도 예전에 나온 적이 있고 뭐 이분도 아마 나온 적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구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구글 검색 엔진 같은 경우는 이 아마존 코리아라는 키워드 갖고 있는 context를 이해를 해서 그 context에 맞는 이 노출 순서를 정해주는 거죠. 그래서 알고리즘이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양쪽에 구글 상위 노출 시키기는 쉽지가 않아요. 근데 유튜브에서 일단 상위 노출하면 여기에도 상위 노출이 될 개연성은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필연적으로 아마 그 롱 테일 키워드를 노리셔야 좀 더 잘 될 거예요. 왜냐면은 롱 테일 키워드면 키워드일수록 여기에서 생각하는 컨텐츠와, 그러니까 구글 검색 엔진에서 생각하는 context와 유튜브에서 생각하는 context가 유사해지거든요. 그래서 결과값이 비슷해질 건데, 이런 숏 헤드는 사실 유튜브는 이 context가 뭔지 이해를 못하지만 구글은 이해를 하기 때문에 서로 결과값이 좀 다른 경향을 보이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상위 노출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예전에는 이 비디오 영역이 없었어요. 근데 구글에서 왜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예전보다는 유튜브 영상을 구글에 상위 노출시키는 게 좀 까다로워지긴 했는데, 그래도 아예 그냥 생짜로 새로운 그 사이트를 만들어서 구글에 상위 노출시키는 것보다는 좀 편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인데 대량 페이지 전략인데, 이건 제가 열심히 찾아봤는데 아직 한국에서는 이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옳다구나 하고 제가 잡아서 지금 얘기를 하는 건데, 그 대량 페이지는 다양한 이유에서 대량 페이지를 쓰는 건데요. 그 첫 번째로는 사이트 자체가 페이지 수가 많아야 이 사이트가 굉장히 중요한 사이트구나라고 구글에서 이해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 internal link 숫자를 세서 이 사이트가 과연 얼마나 큰지를 보고 그 크기에 따라서 아, 이 정도로 컨텐츠를 많이 올릴 정도면 이 사이트는 괜찮은 사이트다 라고 구글에서 이해하는 부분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웹페이지 수가 워낙에 많으니까 워낙에 다양한 키워드에 대해서 대응을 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뭐 만약에 아까 전에 했던 거니까 강남 맛집이라고 하는 키워드가 있다라고 하면 여기서 그 분리되는 <clears throat> 롱 테일 키워드가 많을 거잖아요. 무슨 이렇게 뭐 소개팅 강남 맛집, 무슨 부모님 생신용 강남 맛집, 아니면은 뭐 친구 회식용 강남 맛집, 뭐 이렇게 여러 개가 있을 거잖아요. 이 여러 개에 대해서 각각 대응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모두의 공통되는 강남 맛집이라 이거에도 대응을 할 수 있는 페이지를 하나하나 만드는 거죠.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구글에서는 이 키워드를 가지고 메타데이터를 분석을 하거든요. 요즘은 스키마도 분석을 하는데 이 메타랑 스키마랑 다 분석을 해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 메타랑 스키마 안에 이 컨텐츠가 갖고 있는 내용이 강남 맛집, 뭐 소개팅 맛집, 무슨 맛집, 무슨 맛집 이렇게 여러 개다 라고 하면은 구글이 이해를 못해요. 뭐 어느 정도는 이해할 수 있겠지만 이 정도로 경쟁이 심한 그 컨텐츠, 그 키워드에 대해서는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디에도 상위 노출이 안 될 수가 있는데 오히려 메타랑 스키마랑 제목에 강남 맛집 하나만 키워드를 박아두고 만든다 라고 하면은 아, 얘는 강남 맛집에 대한 웹페이지구나, 그럼 강남 맛집 나왔을 때 상위 노출 시켜야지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또 하나는 이 강남 맛집을 구글에서는 이제 구글 나중에 데스크톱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확실하게 볼 수가 있는데 검색 결과 하단에 지역명이 나와요. 이렇게 뭐 역삼동, 뭐 서울시 강남구 맞나? 강남구, 서초구인지 강남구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역이 나오거든요. 당신 IP 주소로 당신 위치는 여기입니다 라고 여기 설명이 맨 아래 한번 보세요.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역삼동 서울시 강남구랑 도곡동 서울시 강남구랑 강남 맛집에 대한 결과 순위가 달라요. 한번 해보세요 나중에. 이런 식의 순위가 다르기 때문에 이 롱 테일에 대한 1대1 대응력과 지역에 대한 1대1 대응력 두 가지를 갖추면 사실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려면 강남 맛집을 어디에서 검색을 제일 많이 하는지를 알아야죠. 강남에서 많이 하는지, 강북에서 많이 하는지, 경기도에서 많이 하는지 이런 걸 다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 정보는 어디에서도 찾을 수가 없어요. 구글 트렌드에서 살짝 나오긴 하는데 우리나라 그 데이터는 되게 좀 빈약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이제 SEO들이 하는 게 우리나라의 모든 동네마다 페이지를 하나씩 만들어요. 강남 맛집에 대한 페이지를 하나씩 만들어요. 그러면은 우리나라 모든 동네, 읍면을 제외한 동네 수가 3,400개인가 그러거든요. 이미 세봤겠죠. 제가 하니까 3,400개가 그래요. 그러면 키워드 하나당 3,400개 웹페이지를 만들어요. 근데 강남 맛집 하단에 the long tail 키워드 보시면 4개가 있잖아요. 그럼 5개 키워드에 대해서 3,700개, 3,400개 페이지를 만드는 거죠. 그러면 한 15,000개 정도 되죠. 그런 식으로 키워드를 만약에 10개 한다 그러면 3만 개 페이지가 생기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각각 지역별, 키워드별 집중된 그 모든 메타데이터나 스키마를 거기에 집중을 해서 만들어 놓은 웹페이지를 구글한테 보내면 구글이 이 지역에서 검색하는 사람한테는 이 정보를 보여줘야겠구나 라고 이제 그 좀 적합성 때문에 상위로 노출을 시켜주는 게 있습니다. 더하기 페이지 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이 사이트는 굉장히 중요한 사이트구나라고 생각해서 상위 노출을 좀 더 시켜주는 것도 있죠. 그래서 이 두 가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고 대량 페이지 전략을 사실 쓰는 거예요. 근데 제 이야기가 좀 약간 의심이 되시면 한번 우리나라 그 상위 목록 사이트를 한번 보세요. 그 시밀러웹 같은 데 가서 보시면 대다수는 이제 포털 사이트나 위키 사이트나 뉴스 사이트긴 한데 그런 일반 사이트들도 있잖아요. 뭐 DC 인사이더라든지 루리웹이라든지 뭐 그런 사이트들도 있는데 그런 사이트들이 대부분 다 100만 페이지 이상이에요. 물론 그보다 훨씬 많이 됐겠지만 구글에 indexing 돼 있는 거는 뭐 1200만 페이지, 1350만 페이지, 뭐 60만 페이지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런 페이지들이 그 페이지 수가 그렇게 많기 때문에, 그런 사이트들이 페이지 수가 그렇게 많기 때문에 좀 중요한 사이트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 올라가 있는 거거든요. 물론 이제 페이지 수가 꼭 많다고 해서 상위 노출을 쉽게 해주는 건 아니에요. 근데 뭐 이런 식으로 이 키워드와 지역의 적합성을 같이 붙여놓으면은 상위 노출될 개연성이 많죠. 그리고 이 연관성에 대한 부분은 예전에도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을 텐데, 그 이 연관성이 얼마나 있는지에 따라서 아까 전에 여기서도 그 구글은 context를 읽어가지고 아, 이 사람이 뭘 찾으려고 하는구나를 이해를 해서 이 결과값을 주는 반면에 거기에다 이 지역에 대한 적합성까지 붙여놓으면은 금상첨화죠, 아무래도. 그죠? 그래서 그런 로컬 검색, 그 다음에 키워드 롱 테일에 대한 검색, 그 다음에 페이지당 하나의 키워드만 가지고 이야기하는 그런 적합성까지 포함을 한다면 훨씬 더 그 검색에 최적화된 페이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량 롱 테일이랑 그 로컬 검색을 조합을 해서 뭐 한 번에 뭐 100만 페이지짜리 사이트를 만든다든지 200만 페이지짜리 사이트를 만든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방법은 아마 제 구글 광고 강의 들으신 분들은 제 이 비슷한 이야기를 했을 텐데, 일반적으로 하나의 사이트를 가지고 그 사이트에 페이지를 하나씩 만들어서 하나의 키워드를 물고 가는 거는 사실 낚싯대를 들이우고 계속해서 큰 고기가 낚이기를 기다리는 거랑 똑같아요. 근데 이 대량 페이지 전략은 그물을 바다에도 큰 거를 이제 확 100만 페이지짜리를 확 던져놓고 그거를 이제 땡겨가지고 거기에 있는 물고기들을 잡는 거랑 똑같거든요. 그래서 낚시를 잘 하시는 분들은 구글 상위 노출, SEO, PPC 뭐 이런 트래픽 관련한 작업을 잘 하시는 분들은 낚싯대로도 충분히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그 기술을 배우는 데만 수년이 걸리거든요. 그럼 수년을 배운 후에 우리가 매출을 낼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나 잡을 수 있는 낚시 그물을 던져가지고 대량으로 잡아내는 것이 좀 더 현실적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아직까지 한국에서 해보신 분이 없는 건지 아니면 했는데 효과 너무 좋아서 다 얘기를 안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해외에서 했을 때는 확실히 효과가 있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아마존 상품을 판매하시는데 제가 아마존 상품을 구글에 상위 노출시키는 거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구글 상위 노출 하나만 노출, 리스팅 하나만 노출시키는 게 아니라 별도의 사이트를 하나 만들어서 이게 수백만 페이지가 이렇게 막 있고 여기서 링크를 하나를 내 상품 페이지로 보낸다면 얘 자체도 상품 리스팅이 상위 노출이 돼 있지만 여기에서 그 약간 slave site라고 보통 부르거든요. 이 slave site에 있는 100만 페이지에서 클릭을 받아가지고 이쪽으로 보낸다라고 하면 100만 페이지니까 100만 페이지 중에 뭐 0.0001%만 해도 1000번 클릭이잖아요. 그러면 오늘 집에 가서 집에 계시면 그 아마존 비즈니스 리포트를 보시면 한 달에 내 상품 리스팅으로 받는 그 view 수가 몇 번인지 보세요. view 수가 1000번 이상이다. 그럼 굳이 이걸 안 하셔도 되겠지만 1000번이 안 된다. 그럼 이걸 쓰면 1000번 더 view가 늘어날 거잖아요. 외부에서 트래픽이. 그러면 내 컨버전 레이트가 있으니까 그런 곱한 매출 얼마 늘어난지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대량 페이지 전략은 그런 식으로 활용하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2019년 이후에부터 상위 노출에 활용할 수 있는 전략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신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되게 궁금한데 제 개인적인 선택은 사실 유튜브였거든요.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근데 요즘은 이제 대량 페이지 쪽으로 슬슬 넘어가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